제팔 회 전국동시지방선거에 어, 주민들의 이야기를 듣고자 구로마을티비에서는 오류역에 나와 있습니다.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 누가 되더라도 이것만은 꼭 해결해야 할 지역 의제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여기 없으시면 혹시 그렇게 생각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는 그 오류시장이 지금 개발되지 않고 그냥 계속 보류되어 있는데 빨리 개발됐으면 좋겠어서 이거 붙였어요.
감사합니다.
네.
뭐 이 상권이 살고 이렇게 개발이 되면은 깨끗하고 좋겠죠. 근데 저도 여기 식당 하지만은 시장 한번 가려면 엄청 불편해 여기가. 뭐가 바람 불면 뭐 떨어질까 봐 다 삭아가지고 장사를 해도 동네에서 깨끗한 동네에서 하면은 저도 더 자신감 있고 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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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됐어요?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예, 오리시장 빨리 개발해야지.
어...
그렇죠? 어, 공공 개발해야지. 또 이건 또 뭐야? 또 있어요?
요거는 이제 그 지방자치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어, 지역에 필요한 조례를 정하는 구의회, 아니면 주민이 제기하는 민원을 해결하는 구의회, 구청의 행정 집행을 감시하는 구의회.
예. 예. 맞아. 맞아.
아, 이거는 골라주신 이유가 있으세요?
또 다른 건 없어요? 아, 그렇죠. 주민들이 저기 저 방이 저 저 봐 안타까운 일 생기면 빨리 의회에서 여기 구의회에서 이좀 빨리 해결해 줘야 될 거 아니요? 음, 그래요.
여기도 저 뭐 도로 막힐 뻔했다가 막 민원 넣으셔서 해결되고 그랬었잖아요.
아유, 소방도로 구청장님이 오셔가지고 막는데 여기 오리시장을.
응, 응,
아이 그래 내가 저기 한 사백 명 그러니까 이틀 하루인가 하루 사이에 사백 명을 그 동네에 찍었어요.
응.
저기가 저 여기 이건 뭐야 서명 운동을 했어요.
서명운동. 응, 응, 응.
내가 한 게 아니라 거기 거기 고춧가루 파는 저 용문상이라고 있어.
선생님.
그 아주머니가 대단하신 분이요.
응, 응, 응,
그 이거 이거 도로 막는데 지나가는 사람도 다 가지고 다 이게 해주시더라고.
응, 응,
그 다음 날 갖다 저기 저 막 민원 가 저기 그거 갖다 놓았어요. 그걸 저기 저 막 서류를 꾸며가지고 이거 도로 막으면 안 된다 하고 구청장한테 했더만 그때부터 이제 안 막은 거예요.
응, 응. 아, 맞아요.
그러면 여기에 막을
옛날에, 옛날에. 어떡하지? 저 백반집 가볼까?
아무래도 교육이 조금 여기 낙후돼서 다 이사 가잖아요.
음,
교육 환경 따라서.
네네네.
그래서 그걸 좀 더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지역 주민들의 조례를 제정하기 위한 것, 아니면 민원 해결하기 위한 것, 그 구청의 행정을 감시하는 것,
음. 네.
아.
네. 구의회 역할,
네, 구의회 본연의 역할이라고 생각하는데. 네.
감사합니다.
이걸 고르신 이유가?
예, 그게 구의원들 그냥 본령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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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정 감시하는 거.
이게 이게 제일 큰 역할이다. 행정 감시하는 게.
네.
교육 돌봄 문제? 저는 이게 잘 돼야지 딴 사람들이 가서 일을 하지 않을까요?
아.
그래야 활성화가 될 것 같고.
네.
애들이 안전하게 이렇게 해야 엄마들이 나가서 뭐 할 수도 있고 아빠도 그렇고.
음.
음. 다양한 활동을
살고 뭐 사 먹고 하는 것들이.
네. 그러니까 교육에도 기왕이면 적은 돈으로. 그래야 다른 활동도 하고 경제도 살겠죠. 저는 이쪽. 제가 참여할 수는 없으니까 뭐 대리인을 뽑은 거 아니겠어요? 그냥 원론적인 정치.
그것 좀 가져와봐요. 자, 돌발 질문.
아, 뽑는구나, 뽕을 뽑아.
돌, 돌발 질문.
퀴즈.
퀴즈.
헐.
전국 도방, 동시 지방선거 투표용지가 몇 장일까요?
도장을 몇 번을 찍을까요?
어, 전혀 최소한 두 장은 될 것 같은데.
두 장? 두 장 다 정답은?
저는 두 장.
일곱 장.
뒷장을 보여주시면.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광역단체장, 서울시장이죠.
네. 네.
그 다음에 기초단체장, 구로구청장, 그 다음에 지역구 광역의원, 서울시의원 뽑아야 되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서울시의원 비례대표를 뽑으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지역구 기초의원, 구의원을 뽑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역구 비례, 기초의원 비례대표를 또 뽑으셔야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교육감 뽑으셔야 됩니다.
아니 이걸 뭉쳐서 할 수는 없나요?
세 장, 네 장씩 나눠서 해요.
많죠.
따로따로 개표를 해야 되거든요. 집계를.
아.
그래서 세 장, 네 장씩 나눠서 합니다.
어, 돈이 많이 들고.
아이고, 많이 들어요.
그러네요.
그래도 선거 잘해야 돼요.
이번에 선거에 가시면 투표용지를 몇 장을 받을까요?
이번에 가면 일곱 장.
오! 오!
이번 선거 후보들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아, 하고 싶은 얘기요? 사실 후보들이 다 누군지도 잘 몰라요, 주민분들은. 그만큼 선거 때만 선거운동 열심히 하시고 평상시에는 쉽게 접할 수가 없거든요. 선거 이후에도 주민들의 목소리를 잘 들으려면 주민 곁에 좀 가까이 친근한 의원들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구나. 예, 예.